포교장 스님께 목탁에 맞춰 일배 이회를 올리겠습니다. 제삼십 회 일반 포교사 품수자 여러분 모두 단복과 포교사증을 수여하시겠습니다. 방위, 방위 품수자와 정다력 품수자가 포교장 스님부터 단복을 수여받으면 무대 아래에 계신 품수자 여러분들도 다 붉은 단복을 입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단복 수여가 있겠습니다. 네. 음. 일반 포교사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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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삼십 회 일반
자, 앞에 봐주세요. 눈 크게 뜨세요. 촬영합니다. 하나, 둘, 가운데 치기 하나, 둘, 됐습니다.
삼십 회 일반 포교사 품수자분들은 포교부장 스님께 목탁에 맞춰 삼배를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제삼십 회 일반 포교사 자격을 품수한 포교사의 원력을 담아 포교사의 다짐 낭독이 있겠습니다. 포교사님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이크! 마이크!
뒤로, 뒤로, 뒤로. 부처님 바라보고요. 부처님 바라보고, 부처님 바라보고.
가까이 붙어요. 가까이 붙어. 예, 가까이 붙어. 예, 됐어요.
포교사의 다짐. 다음과 같이 포교사로서 종단의 종지를 받들고 실천할 것을 삼보님 전에 엄숙히 다짐합니다. 첫째, 포교사로서 부처님의 정법을 수호하고 종단을 외호하겠습니다.
둘째, 포교사로서 항상 계를 지키고 사법을 청정히 지키겠습니다.
지키겠습니다. 셋째, 포교사로서 항상 배우는 자세로 수행 정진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넷째, 포교사로서 신행 포교 및 전법 포교 활동에 매진하겠습니다.
매진하겠습니다. 다섯째, 포교사로서 포교사의 품위를 지키며 의무를 다하겠습니다.
다하겠습니다. 우리는 가정과 이웃을 사랑하며 행복한 포교사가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